네, 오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해 볼까요? 이곳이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지금이 은혜의 시간입니다. 네, 아멘, 아멘. 네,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빌립보서 말씀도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오늘이 빌립보서 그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마지막 부분인데요. 어, 마무리될 때까지 끝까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가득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마무리를 하면서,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이 섬김에 대한, 그 빌립보 교회의 섬김에 대한 감사를 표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섬기고 바울의 사역을 섬겨왔는데 그에 대한 감사의 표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그들의 섬김은 사람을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빌립보 교회가 마음으로 물질로 바울을 돕고 바울을 섬기며 바울의 사역을 도왔는데 그것들이 바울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것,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진 그 물질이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의 사역이 곧 하나님의 사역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을 하였기 때문에 그러한 바울을 위해서 바울에게 보낸 것들은 모두 하나님을 위한 것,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 사역을 위한 것이었다. 그래서 드리는 그런 그래서 드리는 것이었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십팔 절을 보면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멘. 누구에게 향기로운 제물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네, 하나님. 우리가 드린 이 빌립보 교회가 드린 물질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이 향기로운 제물이기 때문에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에게 그들이 바울 자신에게 준 것이 아닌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려진 것으로 여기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도 많은 분들이 네, 헌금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교회 헌금을 할 때, 물질을 드릴 때 누구에게 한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혹시 목사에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없으시죠? 선교헌금, 선교사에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 있으십니까? 구제헌금, 그 어려운 사람에게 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물론 그 물질이 그들에게 흘러가는 것은 맞지만 우리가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그것들을, 우리가 드린 이 예물들을, 이 물질들을 향기로운 제물로 받으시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드려, 드리는 이 물질을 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린 이 예물들, 물질들을 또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채워주시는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우리 십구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바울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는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고백하는 이 하나님, 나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바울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에게 하나님은 모든 쓸 것들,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는 그 모든 것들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풍성하게 허락하시는 하나님께서 이 빌립보 교회에도 풍성한 대로 필요를 채울 것이라는 그 축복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삶을 한번 볼까요? 바울의 삶을 보면 바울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항상 넉넉한, 항상 풍요로운, 항상 풍요, 풍성한 삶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롭지 않을 때도 있었고 사역의 모습들이 평안한 환경, 아무런 문제가 없는 그러한 평탄한 상황들이 있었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궁핍에, 궁핍한 적도 있었고 비천에 처한 적도 있었고 빈곤한 상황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역을 하면서 채찍도 맞았고 돌도 맞았고 죽을 뻔한 고비를 몇 번씩이나 넘기면서 감옥에도 갇혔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에서도 바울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전, 전혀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은 항상 바울 자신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신 분이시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재정을 주지 않으면서 주지 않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한 적은 없는지, 내가 해야 하는 것이 있고 내가 그 일을 위해서 이러한 재정들이 이만큼 필요한데 그래서 하나님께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혹시 원망하신 적은 없으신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의 지금 상황이나 환경들이 이렇게 좋지 않은데 하나님 왜 내게 더 좋은 환경, 더 좋은 삶을, 더 나은 삶을 허락하지 않으시냐고 원망하지는 않으셨습니까? 더 나은 상황, 더 좋은 환경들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주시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으신 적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들을 허락하셨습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 그것들을 누가 주셨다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계십니까? 누가 주셨다라고 믿고 계십니까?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옷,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 내가 오늘 아침, 점심, 저녁에 먹은 것들 누가 주셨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기초적인 거, 기본적인 거 말고 저는 더 많은 것을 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 더 많은 것을 주셔야 해요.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신가요? 하나님은 분명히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모든 쓸 것들을 채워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그것들이 필요하다면, 우리에게 그것이 쓸 것들이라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채워주실 것이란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것, 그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이 누구실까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의 은혜, 영원한 생명의 복, 하늘나라의 소망을 갖고 살아가고 있지 않으십니까? 그러한 은혜로 올 한 해 이천이십일 년도 그렇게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크신 사랑과 풍성한 은혜로 그렇게 지낸 우리 올 한 해 이천이십일 년을 생각한다면 우리의 입에서 우리의 필요를, 내가 원하는 바를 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채워주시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향한 그 원망, 불평, 불만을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너무나 큰 사랑을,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이천이십일 년을 보내셨습니까? 한 해 동안 혹시 많은 것들을 받으셨습니까?
더 많은 것들을 혹시 누리셨습니까? 그럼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 받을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그 은혜들을 기대하시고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신, 그 무엇보다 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더욱 주실 것들을, 허락하실 것들을, 필요들을 채워주실 것들을, 풍성하게 허락하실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은혜들을 이천이십일 년에만 받은 것은 아닙니다. 이전에도 받았고 우리는 계속해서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내년 이천이십이 년뿐만이 아니라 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주님 만나는 그 날까지, 그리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 날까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채워주실 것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우리 수원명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풍성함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서로 문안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서로 문안하라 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서로 인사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라는 것은 모두에게, 모든 성도들에게 인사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서로 인사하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인사는 말로만 하는 것을 넘어서서 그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하는 그냥 말로만 하는 인사를 넘어서서 믿음과 영적으로 교제하면서 인사하라는 의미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떻게 서로 관심을 가지고 교제를 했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신약성경 백구십 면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백구십 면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사십사 절부터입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아멘. 그들은 그들이 가진 것을 팔아서 필요한 성도들에게 아낌없이 나누어줬고 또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또 기쁨으로 먹을 것들을 서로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의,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서로에게 마음을 열고 관심을 갖고 교제하며 서로를 돌보는 일들을 해야 합니다. 요즘 시대에는 어떤가요? 이웃을 잘 알지 못합니다. 우리 앞집에, 옆집에, 윗집에, 아랫집에 누가 사는지, 어떻게 사는지, 어떠한 모습으로 살고 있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이웃들과 왜 그렇게 싸우는지, 요즘 뉴스를 보면 층간소음, 주차 문제, 층간소음, 주차 문제, 주차 가지고 살인도 일어나고 이럽니다. 이러한 것들, 이웃 간의 이 불화들, 이것들은 제가 그 당사자들의 그 깊은 것까지 다 알지는 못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서로 배려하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서로 관심 갖지 못하고 서로를 돌보지 못하여서 나타나는 모습일 것입니다. 세상에는 이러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떤가요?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이 교회는 어떠한 모습일까요? 우리 성도들은 어떠한 모습일까요? 요즘 세상 사회에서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지는 않으십니까? 서로 무관심하지는 않으십니까? 서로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혹시나 우리 안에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성도들은 서로를 잘 돌보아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영적인 교제가 빠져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무엇이냐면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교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서로를 향해서, 향해서 인사 자주 잘 하시죠? 아까 제가 처음에 시작하면서 서로에게 인사하십시오라고 했는데 서로 반갑게 되게 밝게 인사를 너무나도 잘 하시는 모습이 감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원명성교회는 또 서로에 대해서 잘 돌보고 돌아보는 모습들이 있어서 참 좋아 보입니다.
제가 웃픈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웃픈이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 혹시? 웃긴데 슬픈 이야기. 네, 웃픈, 요즘 말로 웃픈 이야기라고 합니다. 웃픈 이야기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절대 저희 이야기가 아닙니다. 네. 누구 친구 이야기입니다 하면 자기 이야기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아는, 제가 잘 아는 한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이 청년이 주일 아침에 교회를 가, 가고 있었습니다. 운전하면서 교회를 가고 있었는데 가다가 운전하면서 흔히 나오는, 발생하는 모습이죠. 좀 다른 차와 불편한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서로 두 차가 서로 창문을 내리고 서로 삿대질하고 손가락질하고 막 소리를 높이고 막 그러면서 싸웠습니다. 다행히 차에서 내리진 않고 서로 가면서 창문을 열고 소리 지르고 막 이러고 하고, 이 청년이 다 하고 나서 이제 분이 좀 풀리니까 다시 제 갈 길을 가고 있는데 이상하게 자기랑 싸운 그 차가 자기 앞에서 계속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이 처음에는 이상한데 나에게 보복 운전을 하는 건가? 내 앞을 가로막는 건가? 이러면서 계속 운전을 하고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교회 끝, 교회가 다 달았는데 교회 앞까지 그 차 같이 가고 있었답니다. 네, 웃으시는 거 보니까 결과를 대강, 대략 예사, 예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더니 예, 교, 교회 주차장에 그 앞차가 들어가더니 그래서, 그래서 그 청년이 민망해서 그 주차장에 같이 못 들어가고 길 앞에서 이렇게 섰답니다. 그런데 차에서 내리더니 그분이 교회로 들어가셨다고 하면서 이 청년이 그 이야기를 저한테 하면서 민망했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서로 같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서로의 얼굴을 잘 몰랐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물론 교회를, 교회 밖에서도 서로 모르는 사람들끼리도 그 불편한 상황이, 운전하면서 불편한 상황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더더욱 어떠한 사람이었습니까? 같은 교회 성도였습니다. 같은 교회 성도에게 서로 손가락질하고 삿대질하고 막 입에 담지 못할 이야기들을 하면서 싸웠던 것이죠. 네. 웃긴데 슬픈 이야기였습니다. 웃픈 이야기. 네. 우리 성도들이 서로에게 관심이 없을 때 나타나는 모습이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교회도 혹시나 내가 알지 못하는, 내가 얼굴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혹시나 있지는 않은지, 아, 저 사람은 교회 가끔 나오기 때문에 내가 잘 몰라 하는 사람들이 혹시나 있지는 않은지 우리 스스로를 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랑 친한 사람, 자주 만나는 사람, 나와 가까운 사람들에게만 관심을 갖고 혹시나 조금 소외되어 있는 사람, 네, 교회에 자주 나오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좀 멀어져 있는 먼 내 모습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모습들이 혹시나 우리 안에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성도들이 서로 관심이 없고 내 옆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게 어떠한 기쁜 일이 있는지, 어떠한 어려움이 있고 아픔이 있는지 서로 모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일이 우리에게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 걸 당연하고 그럴 수도 있고 그런 게 정상이라고 여기는 그런 비정상적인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미워하는 마음보다 더 좋지 않은 것이 무관심이라고 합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그래도 관심을 가지고 신경을 쓰면서 그 사람을 미워하는데, 물론 미워하라고 말씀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워하자라는 거 말씀드리는 건 절대로 아니고요. 그보다 무관심이 더 나쁘다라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는, 아무런 마음도 없는 그런 무관심. 나는 저 사람에게 미워하는 마음이 없으니까 괜찮아, 잘하고 있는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혹시나 그 사람에게 관심이 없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서로에게 깊은 관심을 가져야 서로의 필요를 알 수 있고 그 필요들을 채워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서로 관심을 가지고 함께 교제하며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는 교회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에서 나와 있던 그런 초대교회의 모습처럼 건강한 교회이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의 모습, 성도들의 모습이 됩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초대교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함께 영적으로 건강하게 자라는, 아름답게 성장하는, 교제가 충만하고 은혜가 충만한 우리 수원명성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바울은 이십삼 절에서 정말 마지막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마무리를 하고 있나요? 우리 다 함께 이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무엇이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하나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다고 합니다. 이 은혜라는 단어는 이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이 바울 서신에 꼭 들어가는 단어입니다. 이 바울이 쓰는 편지마다 마무리할 때마다 이 은혜라는 말을 꼭 합니다. 바울은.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을 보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삼 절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또 고린도후서 십삼 장 십삼 절을 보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팔 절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에베소서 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
제가 다른 말씀들도 다 찾았는데 제가 다 읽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보면 골로새서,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 빌레몬서 모든 그 편지의 마지막에는 항상 바울이 은혜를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편지의 마지막뿐 아니라 처음 시작하는 때도, 편지를 처음 시작하면서 쓸 때도 바울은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지를 쓰는 곳마다 처음 편지를 쓸 때 이렇게 씁니다. 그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을 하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바울의 생각이 어떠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울이 그 어떤 교회와 그 어떤 성도들에게도 은혜가 필요하지 않은 곳은 없다 라는 것이 바울의 생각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하지 않은 곳은 없다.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성도들의 삶의 처음과 마지막, 시작부터 끝까지 가장 반드시 필요한 것이 예수님의 은혜다라는 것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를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로, 이러한 구원의 은혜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힘을 얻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으십니까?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은혜가 마르면 우리에게 감사도 사라지고 기쁨도 사라지고 마음의 평안도 사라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감사와 기쁨이 그리고 평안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성도님들의 삶 속에 항상 풍성하기를 바라고 또 그 풍성한 은혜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성도님들의, 성도님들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으십니까? 아멘입니다. 그러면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감사하고 기뻐하고 평안하였다면 이천이십이 년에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심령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가득하여서 생명이 있고 능력이 있고 감사가 넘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러한 우리들의 이천이십이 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를 풍성하게 허락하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필요한 대로 우리에게 예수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평생 살아가면서 평생 살아가면서 이 은혜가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은혜를 우리에게 끊임없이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 바울과 같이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안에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삶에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평생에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수원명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어떠십니까? 이천이십이 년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대로 채워주실 것들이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주님 안에서 주님과 더욱 친밀한 교제를 맺고 성도들끼리 더욱 화합하며 관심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게 될 것들이 기대가 되지 않으십니까? 특별히 우리가 주님과 함께 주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기를 소망하는, 기대하며 소망하며 기도하는 그러한 우리 수원명성교회 그리고 수원명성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수원명성교회 이천이십이 년이 되기를 간절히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